도파민경, 비타민경, 가수 송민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현역가왕에 출연을 했었고요. 어, <laughs> 기억하실 분들은 기억하실지도 모르겠지만요.
인물이 많구나.
네, 현역가왕에 출연했고요. 어, 처음 들려드린 곡은 어, 요즘에 에스엔에스에서 살짝 핫한 머선일이고라는 노래예요. 신나죠? 네, 이게 머선일이고라고 할 정도로 정말 신나는 일들만 여러분들께 가득했으면 좋겠고요. 오늘 삼전동 주민분들 많이 오셨나요? 네! 여기 다 삼전동 사세요?
네!
와, 아니에요? 어, 어디 사, 풍납동 살아요? 그 왜 여기까지 오셨어요? 아, 우리 동네는 안 해가지고 공연 보러 왔구나. 민경이 보러 왔어요? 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 동장님들도 오셨다는데 어디 계세요? 여기 우리 의원님들 어디 계시나? 아, 갔어? 어, 아, 바쁘셔가지고 살짝 갔대. 그럼 우리끼리 놀까요? 네. 좋아요. 이렇게 먹거리도 많이 하고 노래자랑도 많이 하는데 즐겁게 보내고 계시죠? 그래서 마지막 무대를 제가 또 즐겁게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노래는요, 어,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작곡 작사한 노래예요. 기대되시죠? 그래가지고 어, 햇빛이 너무 세서 어떻게 괜찮으세요? 어, 네. 그러면은 님, 님 나와라 뚝딱이라는 노래를 들려드릴 텐데 여러분들 제가 어, 같이 마이크를 넘기면 같이 불러주셔야 돼요. 님 나와라 뚝딱이거든요. 그러면 님 나와라 님 나와라. 어, 삼전동 주민분들 너무 똑똑하시다. 어, 천재 같아요. 다 같이 준비되셨죠? 님 나와라 뚝딱 들려드릴게요.